행운을 빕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사령관님? 에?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수정탑이 막히는데 미래가 있겠습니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죽음의 함대가 도착했다.
학살을 시작한다.
팔다리를 우습게 보지 마라.
학살을 시작한다.
뭐냐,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내가 가고 싶어 가는, 물론 내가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이대로.
아, 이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내 검이 적수를 만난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내 바람대로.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정원을 말해라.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알 수 있으니까요.
내 목숨을 군주님께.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승천의 사슬에 따라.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그리 죽음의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정에 동의한다. 네 청원을 말해라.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볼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날 어떻게 섬기겠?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저기, 혹시 추출된 테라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예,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말해라. 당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내 목숨을 군주님. 날 어떻게 섬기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나의 의지대로
이건 뭐죠?
수정탑을 소환하세요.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가는 거다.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군주에게 무슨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소환 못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을 소환하세요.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공격
아, 저기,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죽음의 함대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당장 내 시간을 낭비하지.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거긴 아니죠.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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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찾아, 찾아, 찾아!
군주에게 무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은폐 중이다. 당장 탐지가 필요하다.
정신 차리세요.
내게 의지해 보호를 받겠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내 목숨 군주님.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뭐냐? 승천의 사슬에 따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훌륭한 계획이다.
죽음의 함대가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핵은 안 돼. 핵은 안 돼. 미니맵 안 보나요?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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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차차, 차차, 차차! 성전이 정말 싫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을 기다리는 건 오로지 파괴.
동력전이 뭔지 알죠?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리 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검이 적수를 만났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내 목숨을 군주님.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적을 기다리는 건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죽음의 함대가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라, 당장.
군주님께 충성을.
날 어떻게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내
연구 끝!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벨시르 원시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구하셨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제 말은 제가 감사합니다. 그렇죠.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시간을 낭비하지 마. 이 청원을 말해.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적을 기다리는 건 오로지 파괴뿐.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내 목숨 군주님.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전 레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술만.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
군주에게
말해보아라.
광물이
죽음의 함대가 강림하노라. 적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전에 뭐냐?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나의 의지대로. 군주님의 적을 공격한다. 군주님의 적을 공격한다.
군주님께 충성을.
네 청원을 말해라. 나의 의지대로. 승천의 사슬에 따라.
나 참 달콤한 승리군.
제재!